네, 할머니.
나 혼자 겨울 만났네.
<laughs>
애들은 갔어요?
엄마 목도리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늘 날씨는?
낚시하러?
그러니까
할머니 선글라스 끼셨네요?
큰일 나요. 눈물이 나와가.
내가 버린다는 선글라스 엄마 할머니.
좋은데 왜?
할머니 고향은 온양이야.
온양이야 원래? 옛날에 온양 말고 또 어디서 살았어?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콘텐츠가 있고 우리처럼 공호에 비슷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보는 식당 다 다수인이 볼 수 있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식당 같은 거, 뭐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동영상.
다라에 막
안성 낚시터죠. 안성 낚시 세 군데 만났잖아. 조암.
삼길포항 맨날 거기 가끔 다니나 그지? 캐러반 뭐 하는 거 삼길포항 나오더만. 아 그...
이거 이것도 다 이거 다 저거야, 캠핑카야.
우와, 캠핑카.
이거 봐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엄청 많다. 요새 이런 차.
에이, 와, 카라반도 진짜 많네.
아홉. 저쪽에 저쪽에도 한 열 대 있고.
<laughs> 여기 뭐 있는데 이렇게 왔을까, 다들?
엄청 많.
여기 여기 이런 데는 많이 와 이런 데.
여기 앉아서 이제 낚시하면서.
기다림의 봐.
유람선이야.
뒤에 갈매기들이. <laughs>
저 유람선인가 봐. 저거 타볼까 한번?
할머니 여기 어딘지 아세요?
아까는 한번 운전할 거야?
여기?
어?
응.
몰라.
못
<laughs> 삼길포.
삼길포? 응.
삼길포. <laughs>
네, 한번 그 무슨 칠목회인가 뭐 할 때 여기 낚시 온 것 같아.
응, 응.
한번.
아, 그래요?
한번 왔었는 것 같아. 그런데 이런 다리 가는 건 없었어.
오. 아무것도 없었죠, 그때는.
어.
너무 옛날이다.
너무 옛날이지. 몇십 년 벌써 이십오 년, 육 년째다.
오늘은 음, 엄마랑 아빠, 할머니랑 같이 삼길포항에 왔어요. 오늘은 캠핑카 안 끌고 그냥, 그냥 차를 타고 가벼운 마음으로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어, 사람이 너무 많고, 음, 그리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진짜 엄청 많아요. 날씨가 오늘 좋아서 그런가 사람들도 진짜 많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와, 여기에 캠핑카랑 캠핑하시는 분들이 진짜 엄청 많아요. 우와, 캠핑카들도 다양한 캠핑카가 많습니다. 카라반, 캠핑카, 그다음에 그냥 일반 텐트 치고 오시는 분들, 차박하시는 분들 엄청 많이 계세요. 사람 살겠죠, 할머니?
이거,
아, 맛있는 냄새 나네.
이거, 이거는, 이거는 지금 만든 거다.
우와.
카라반이 많잖아, 잡아.
오. 여기 수산시장에서 회를 떠서 이 층 가서 먹을 거예요. 음. 와.
기본이요. 많이 드시면은 조금 더 하시고 기본적으로 드시는 거는 그렇지.
그러면 식당은 여기서 정해줘요? 그러면 얼마예요, 거기는?
고기 김치찌개?
<laughs> 낙지를 애완동물. 어머, 깜짝이야.
살아요.
안녕. 안녕. <laughs> 네, 너무 귀엽죠, 할머니? <laughs> 그래서 뭐뭐 했어? 광어 우럭?
할머니 쟤네 뭐예요? 쟤네 뭐야 같아? 우럭이라고? 저게 우럭이라고? 우럭 아니래 할머니가.
우리 아니야?
할머니 뭐든지 다 알잖아. <laughs> 으. 이랬는데 갑자기 입을 쫙 벌리면? <laughs> 우와. 음. 뭔데? 아, 멍게? 멍게 서비스로 주신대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있네?
미리내로 가래요. 할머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미리내 매운탕.
그래. 아, 뼈 그런 거 다 주나 보지? 그래.
뼈랑 이런 거 다 주고 가져다가 주면 이제, 이제 저기에서 끓여주는 거죠.
뭐,
아, 역광이라서 좀 껌껌하게 나오는구나.
네. 맛있게 좀 끓여주세요.
그냥 <laughs> 그냥 바로 주세요, 이모.
그러나서부터 안 먹어? <laughs> 이게 왜 나 안 움직여?
움직이잖아.
아, 오, 예. 맛있겠다. 우와, 눈도 좋네.
아우!
꿀. 음. 할머니 이거 엄청 많이 드세요.
진짜 많다. 이거 진짜 많은 거야.
할머니 말 좀 하세요. 말 좀 하면서 드세요. <laughs> 그냥 뭐
아, 자, 저거 회, 저거, 뭐지? 저거.
눈이네. 이건 진짜 눈이다. <gasps> 눈 쳐다본다. 이것 봐. 예.
아, 뽑아 먹어, 그냥.
예.
한 마리니까 하나겠지.
<laughs> 얘 너무 심하게 붙었는데?
안 먹어, 내가. 아유, 다 먹어야지. 아깝잖아.
아니요, 아유.
아니요?
그래, 고추도 넣어버려.
눈 두 마리 다
어? 눈도 넣었어? <laughs> 이거 편집해가지고 인터넷에 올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는 거지. 할머니 얼굴 사람들이 다 봐요. <laughs>
어, 여기는 뭐 이렇게.
오, 여기 밤에 불 켜지면 이쁘겠다.
밤에 멋있겠다.
아, 아직 불을 안 켰네. 헉, 물이 진짜 깨끗하네? 여기는 왜 뻘이 없어? 우와. 갈매기가 너무 많은데? <laughs> 우와. 여기 보세요. <laughs>
차를 타고 섰어?
차려? <laughs> 하나, 둘, 셋.
근데 또 저 아래보다.
그니까, 아, 회 뜨는 선상이래.
아, 씨.
할머니 저 안에서 회 떠주나 봐요. 응. 하늘 색깔 이쁘다, 그쵸? 와, 진짜 많다.
오, 갈매기 난리 났다.
갈매기들이 왜 이렇게 많아?
매번 여기 올 적마다 한 번씩 불러주는 노래죠.
아, 배가 왔다 갔다 하니까 저기 하나?
삼포로 가는 길인가요? 삼길포로 가는 길로 해서 개사해서.
아, 먹을 거 있나 봐.
아우, 어지러워.
하나, 둘, 셋. 음.
당진 와, 여기도 카라반 많네. 당진이네 여긴?
응.
당진 왜목마을.
서산에서는 당진으로 왔지.
서산서 당진.
여기는 왜목마을입니다. 여기 캠핑카 카라반이 진짜 엄청 많아요. 캠핑카 타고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도 카라반이 진짜 엄청 많네. 캠핑카랑. 와, 할머니 이거 다 캠핑카예요. 이거 다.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렇게 자고 뭐 여기 바다에서 뭐 해도 되고 고기 잡고 그러고 하는.
응. 아이고, 아이고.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거지. 서해인데도.
여긴 해지는 좋아.
우와, 멋있다.
견우직녀가 만나는 당진 왜목마을. 당진 왜목마을에 왔습니다.